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 박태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분당뿐만 아니라 죽전까지도 이동이 편리한 용인 모현읍에 있는 신축빌라 보여드리겠습니다. 금액대도 굉장히 저렴해서 이억 중반대에 분양을 하고 있고요. 어, 담보대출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생애 최초 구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담보대출만으로 전액 무입주가 가능하고요. 어, 생애 최초가 아니신 분들도 담보대출로만 계산해도 이천만 원이면 입주하실 수 있어요. 정확한 위치는 용인시 모현읍 독립리라는 곳이고요. 음, 분당과 가장 가까이 붙어있는 신현동 그리고 능평동 바로 옆에 위치합니다. 그래서 분당 율동공원 같은 경우는 자차 한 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고요. 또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죽전도 굉장히 가까워요. 자차로 이동하시게 되면 십 분이 채 걸리지 않아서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분양가 그리고 분양 정보는 제가 더보기 설명란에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소개하는 집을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방문을 하시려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뭐 집을 보러 방문하시게 되면 제가 다른 집들까지 함께 여러 곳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집 소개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신축빌라 건물 외관 영상입니다. 두 동으로 되어 있고요. 오늘 보여드릴 세대는 이 왼쪽에 있는 동에 있는 세대입니다. 우측에도 같은 단지인데요. 우측이 조금 더 넓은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필로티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이 우측 동이고요. 오늘 보여드릴 동은 필로티는 아니에요. 주차는 백 퍼센트 이상 모두 가능하고요. 공동현관에서 엘리베이터까지 계단은 없습니다. 방범용 씨씨티비는 입구 바로 우측에 있고요. 계단 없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늘 보여드릴 이 층 세대로 가볼게요. 오늘 샘플하우스가 이 층에 있어서 이 층 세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현관 전실이고요. 현관 전실은 다른 집들과 거의 비슷해요. 좌측으로 신발장 마련되어 있는데 이 신발장이 두 칸만 되어 있네요. 이 신발장이 좀 부족해 보입니다. 일괄소등 버튼은 우측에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이에요. 투명 유리가 들어가 있고 화이트 프레임이네요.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입구 바로 우측에 가장 작은 방이 있어요. 그리고 좌측으로 거실이 있고요. 거실 뒤가 안방, 그리고 우측에 공용욕실, 주방, 그리고 중간방이 있는 형태입니다. 거실 먼저 보도록 할게요. 들어와서 바로 좌측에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이 폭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조명을 보시면 주광등과 함께 간접등, 그리고 빙 둘러서 매립등이 되어 있어요. 저쪽을 아트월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서 있는 이쪽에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소파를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커다란 통창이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 거실 바로 옆으로 입구가 있어서 한쪽이 살짝 막혀 보이는 구조이긴 한데요. 지금 이 폭 자체는 굉장히 길어요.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어요. 거실 주방뿐만 아니라 모든 방들 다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주방이고요. 주방은 폭보다는 길이가 꽤 길어요. 폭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냉장고장 두 대 확보되어 있고요. 이렇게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이 앞쪽에다가 식탁 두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화이트 톤으로 싱크대 기역자로 되어 있고요. 하이브리드 인덕션, 그리고 후드, 환기창, 사각 싱크볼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전기 제품들 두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주방의 조명들은 여러 개의 매립등을 설치해 놨네요. 여기가 가장 작은 방인데요. 음, 많이 좁아요. 성인들이 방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이제 공용욕실이 있어요. 기본적인 욕실 구성이고요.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거울형 수납장. 안쪽에 샤워 파티션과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딱 기본적인 구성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보입니다. 냉장고장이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여기다가 선반이나 팬트리장 같은 거 짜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식탁을 두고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입구에 있는 이 방을 볼 텐데요. 여기가 중간방입니다. 이 방이 입구 들어오면 바로 우측에 있는 중간방인데요. 이 방을 먼저 보여드린 이유가 여기는 다용도실이 주방 옆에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중간방 옆에 있는 이 베란다를 다용도실로 사용하셔야 돼요. 보일러는 저 안쪽에 있고요. 이쪽에 세탁기를 두고 이렇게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넓게 사용하시기는 좀 힘들어 보이는 구조예요. 물론 이 구조 말고요, 조금 더 넓은 그런 구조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마지막 안방입니다. 안방은 폭이 길이보다는 조금 넓은 형태로 되어 있어요. 어, 조명을 보시면 주광등, 그리고 벽 쪽으로 간접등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제가 좀 전에 거실에서 말씀 못 드렸었는데요. 거실에 한 대, 그리고 안방에 한 대, 이렇게 총 두 대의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방 창 전망인데요. 바로 옆에 얕은 야산이 있어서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맞은편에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샤워 공간이 따로 있진 않지만 음, 협소한 안방 욕실 치고는 그래도 어느 정도 괜찮네요. 환기창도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죽전까지 자차 십 분도 채 걸리지 않아서 도착할 수 있는 이억대 중반의 아주 저렴한 신축빌라 보여드렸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담보대출도 굉장히 잘 나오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이 현장에 이 구조 말고 좀 더 넓은 구조도 있습니다. 복층 세대도 있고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